이 형 너무 말이 없네.
아니 당연히 말이 없어야지. 지금 집중할.
타이밍이잖아.
형 한글에는 외래어와 한자어, 한글이 있는데 외래어 예로는 텔레비전 등은 한글임. 외래어는 대체할 다른 말이 없는 게 외래어예요. 타이밍은 대체할 한글이
아니지, 타이밍은 한 글자인데 순간 시간인가 그거는 글자야. 외래어 외국에서 들어온 말로 국어에서 널리 저도 서맨 타이밍 외래어 아님.
아니 리얼 타이밍이 외래어면 이 채널 형 줄게. 형 기다리던 시간이 왔어. 이번 판 영어 안 쓰고 치킨 C 5만 가자.
영어 쓰기 너무 어려운데. 오케이, 일단 확인, 일단 확인, 일단 확인, 일단 확인.
민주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정이 한 23살?
여러분 우리 모아이 형이 달라졌어요. 영어 쓰면 바로 미션 컷 시작한다고 하시네요.
24살?
바로 미션 컷이라고 할게. 영어 쓰면은 바로 미션 컷 할게. 내가 인정할게. 내 좀 달라졌어 내가.
5연치킨 하면 5만원.
오연치킨 하면 한 1,000만 원은 줘야지. 장난하나 진짜. 자! 맹구맹구 고맙다. 오연치킨 한번 해볼게. 일단은
오줌 누고 올게. 자, 영어 안 쓰기.
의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도전 외치자.
아씨 도전 안 외치려 그랬는데, 도전 안 외치고 그냥 하려 그랬는데, 아 너무한 거 아이가 그거. 야 너가 내 방송 너무 많이 봤다. 일단은 도전.
아, 얘네들 진짜. 뭐야? 두 명.
도전 외쳤나? 무슨 도전인지 왜 안 외쳤잖아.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도전 이렇게 안 했잖아. 내가 도전한 거는 뭐였냐면은 그냥 내 인생을 향한 도전, 내 미래를 향한 도전, 내 인생에 대해서 성공을 위한 도전, 앞으로 향후 10년에 있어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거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한 도전이야.
추하다 재민TV 우우우우.
원래 추한 맛으로 보는 게 재민TV 아이가. 뭐 재민TV 뭐 깨끗한 맛으로 보나, 어? 재민TV 뭐 조용하고 정갈하고 뭐 깔끔한 맛으로 보나.
미션 실패 AK 미션 1 더 드림.
사랑한다.
재민오빠 미션 화이팅 키키으.
아자 아자 아자!
아마테리우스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미션 실패하면 올곧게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줘.
올곧게. 별로 보여주기 싫은데.
이 형 너무 말이 없네.
아니 당연히 말이 없어야지. 지금 집중할.
타이밍이잖아.
내가 일부러 숙제 때문에 그렇게 막 말 안 하고 그럴 사람 아닌 거 너가 알잖아.
타이밍.
타이밍이란 것은 영어가 아니라, 그러니까 형이 좀 설명을 해줄게.
타이밍.
들어봐, 들어봐. 진짜.
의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들어봐, 들어봐. 타이밍이 많은 사람들이 영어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타이밍이 이제 근원을 좀 찾아볼 때가 됐어. 타이밍이라는 것은 영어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타이밍이 뭐냐면은 타, 이게 원래 한자거든. 타, 때릴 타, 이, 이제이 할 때 그 이, 밍.
밍?
타이밍은 한글이야 이바부멍청이들아.
영어야.
자, 정리한다. 요거.
한번 봐주세요. 남자답게.
대리님 슈퍼채팅 2,000원.
아마테라스! 남자답게 한번 봐주세요. 당신이 남자라면 한번 봐주세요. 아니, 한번 봐주세요. 아니, 봐줄 수도 있지. 사람 살다 보면 봐줄 수도 있고. 인생 그렇게 너무 딱딱하게 살 필요 없어. 내가 볼 때는.
그래서 네가 성공을 못하는 거야. 영어 안 쓰고 미션하게. 아, 치킨 먹게. 콜? 아니. <laughs> 시작!
이제 똑바로 할게요. 이제 뭐 장난 안 칠게요.
태태TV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이제 장난 안 칠게요. 알겠죠?
형나 방송 처음이야.
나도 너 처음이야. 너도 유튜브 아니야?
아, 좀 닥쳐 얘들아. 좀 제발 제발 영어 미션 할 때 나한테 후원 좀 하지 마.
이게 진짜 마지막이다.
오케이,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형 숙제할 때 좀 특히 영어 이런 숙제할 때 좀 후원 좀 하지 마라. 좀 빌자. 자, 지금부터 시작.
알바야 제발 잘 좀 하자 좀.
네, 알겠습니다.
뭔데? 어이, 깜짝이야.
여러분 이게 리은 찐막입니다. 키키키. 그래도 찐찐찐찐찐막 이럴 것 같긴 하지만 키키.
나도 양심이란 게 있는 사람이야.
HJKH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모하.
뭐 저거는 영어야 한글이야?
형 한글에는 외래어와 한자어, 한글이 있는데 외래어 예로는 텔레비전 등은 한글임. 그래서 타이밍은 한글 쉬워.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야?
외래어는 대체할 다른 말이 없는 게 외래어예요. 타이밍은 대체할 한글이 있음 순간, 특정 시간 등.
야, 잠깐만, 이거 지금 시청자들 지금 대화하는 거 보면은 지금 열띤 토론을 하고 있거든. 외래어라는 게 사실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는 이상 확실하게 분간하기가 좀 힘들긴 해.
오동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헷갈려 약간.
맞나? 넘어지지 마라. 그렇지.
아니 리얼 타이밍이 외래어면 이 채널 형 줄게.
원래 내 거야.
아니지 타이밍은 한 글자인데 순간 시간인가 그거는 글자여서 대체될 수 없음 쉬워. 예로는 텔레비전이 빛나는 상자가 될 수 없는 것처럼.
오, 아, 잠깐만, 잠깐만.
곧 우리말나들이 채널 되겠네.
나이스.
<laughs> 야, 나이스는 외래어냐? 나 자기장 보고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Nice.
알어. 미션 실패야. <laughs>
외래어 외국에서 들어온 말로 국어에서 널리 쓰이는 단어. 버스, 컴퓨터, 피아노 따위가 있다.
버스도 외래어야?
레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피아노도 외래어야?
형 아직
저도 처음엔 타이밍 외래어 아닌 줄 알았으나 국립국어원에선 외래어로 분류하는 걸로 알고 있음.
와, 국립국어원 나왔다 얘들아. 국립국어원 나왔다.
성관심님 슈퍼채팅 5.
야, 대리 보고 있나? 너 타이밍이 외래어면은 뭐 한다고 하지 않았냐?
보라님 슈퍼채팅 2,000원.
뭐야? 컴퓨터야? 컴퓨터네. 와, 근데 타이밍이 진짜 외래어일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 얘들아.
아니 결국엔 외래어도 영어야 왜 이래. 미치고 팔딱 뛰겠네.
아, 그러네.
성관심님 슈퍼채팅 5,000원.
아니 한국어가 한글이고 키키윽 한글 안에 외래어, 한자어 등이 있음 키읔.
아, 그럼 외래어면 한글이야? 얘들아, 타이밍 외래어고 한글이라는데? 아니, 무슨 일이고?
<laughs>
아, 진짜.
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자, 외래어 종결하고 갈게.
영어 쓰지 않는 건데 타이밍은 영어로서의 뜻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면 영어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내가 너가 말 무슨 말인지. 자, 잠깐만, 잠깐만. 외래어 한글 영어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자. 영어안쓰기 미션 이대로 괜찮은가? 자, 영어안쓰기 미션 이대로 괜찮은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냐?
아디코로 얘기하고 싶다.
아니냐?
이러다 또 20만원 갈 듯.
너 말하지 마. 내가 정리할게. 내가 정리할게. 내가 정리할게.
이탄이 H님 숙제 한번 잘못했다가 골 때리네.
그러니까
A few moments later.
우리가 일반적으로 딱 생각을 했을 때, 아, 그래, 저거는 영어 아니야, 요렇게 판단하면 넘어가는 거야. 알겠지? 자꾸 이러다가 교수님 초청해야 돼. 예를 들어 빵, 이거 그냥 한글 치자. 한글이야. 알겠어. 그 다음에 버스, 이거 외래어, 즉 한글이라고 하는데 그냥 버스는 영어다.
권경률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버스는 영어야. 타이밍 이거 그냥 영어야.
아우 진짜 이거 때문에
오케이, 여기까지 한다. 딱 요렇게 정리할게. 빵 한글이야. 버스 영어야. 타이밍 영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형, 타이밍은 외래어로서, 외래어는 한글보다 밑에 있는 개념으로서 외래어 타이밍은 한글입니다. 이런 거 하지마. 끝났어. 이제 더 이상 끝이야. 이제 끝.
아니 그냥 영어 미션을 주지 말자고. 어차피 못 깨잖아. 스트레스 졸라 받네 진짜. 외래어 때문에 피눈물 나겠네. 형 M자 탈모는 외래어야. 그니깐 형도 외래어야.
닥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안 누를 것 같은데.